조명이 좀 어둡죠? 제가 아 지금 이제 일 끝나고 와서 빨리 이 영상을 찍지 않으면 앞으로 이제 진도가 안 나갈 것 같아서 이렇게 시간을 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먼저 제가 채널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려고 곰곰이 좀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아, 내가 채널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뭘까? 뭐 일단은 그런 이야기를 좀 봤어요. 책을 보니까 그냥 하고 나중에 완벽해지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욕심이 생기고 정말 완벽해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수입타일 지금 전문 강좌라고 타이틀을 만들어 놨는데, 제가 과연 이 채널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어떤 걸까 하다가 그냥 문득 제가 생각나는 것들을 글을 적어서 보드마카에 적어서 한번 메인 간판 예고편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제가 적어본, 이거 보이시나요? 이 조명이 좀 안 좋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설명을 해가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배워온 곳부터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호주라는 곳에서 타일을 배워갖고 왔습니다. 호주도 지역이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시드니에서 배워갖고 왔습니다. 시드니에서 저의 경험을 글을 좀 써보았는데, 제가 일단 커머셜이라는 곳을 가보고 유닛이라는 곳도 가보고 하우스라는 곳도 갔어요. 네, 우리나라로 치면 커머셜은 아파트라든가 신축, 일단은 보통 단순한 노동을 계속 반복해서 가장 많이 하는 저는 작업이라고 그렇게 정리를 해둔 게 커머셜이라는 작업이고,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죠. 떠붙임 시공이라든가 아트 월에 석고보드로 세분화돼 가서 현관 타일만 한다든가 뭐 바닥 타일만 한다든가 벽 타일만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근데 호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커머셜에 들어가서 작업을 하게 되면 그 걸레받이 붙이는 사람은 걸레받이만 붙여요. 규모가 좀 어마어마하게 좀 다르긴 한데, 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딱 한 달 경험을 해봤어요. 호주에서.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하다가 요거는 바로 때려쳤고, 그 다음 이제 유닛. 유닛은 대체적으로 우리나라 빌라와 많이 좀 흡사합니다. 우리나라 빌라와 좀 다른 게 있다 그러면 어, 유닛들은 대체적으로 조금 더 고급스러워요. 테라스가 좀 크게 있다든가 빌라마다 수영장이 있다든가 이런 식으로. 수영장이 이제 큰 수영장은 아니고 조그마한 수영장인데, 어쨌든 유닛은 호이스트라는 엘리베이터 같은 그런 것들을 타고서 많이 작업을 하고, 포크리프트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포크레인 같이 생겼는데 지게차처럼 떠가지고 이렇게 각 층에다가 이렇게 배송을 해주면서 하는, 예, 유형의 그런 건물이고, 네, 여기까지 하고, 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나는 호주에서 어, 하우스 잡, 어, 고급 잡을 많이 하고 왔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두 가지 일을 많이 하셨어요. 하우스도 똑같습니다. 일반 하우스가 있고 고급 하우스가 있고, 우리나라 하우스에도 유엔빌리지 같은, 아니면은 평창동, 성북동, 한남동 같이 이런 대저택에 있는 유형의 고급 주택이 있고, 음, 어떻게 보면은 호주는 땅덩어리가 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바닥이 다 수영장 하나씩은 있고 뒷마당 정도도 있고 대부분 그렇습니다. 근데 고급이라는 데는 제가 이제 배운 곳이 그 시드니에 있는 벨마인이라는 동네인데, 거기는 집값들이 보통 사백억에서 오백억 정도 해요. 거기에 있는 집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바닷가에 있는 섬 같은 동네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 밑으로 내려가면 그 엘리베이터가 열리는 순간 바다가 나옵니다. 그 앞으로는 그 바다 안에 있는 우두가 길 같은 거를 걸어 나가면 바로 앞에 자기 경비행기랑 어, 요트가 하나씩 묶여 있어요. 그럼 걔네들은 뭐 기분이 좀 우울하다 그러면은 경비행기를 타고 나가서 <laughs> 드라이브를 하는 건지, 아니면 와인 한 잔 먹으러 저 요트를 끌고 나가서 바다 한가운데 가서 와인을 한 잔 먹고 온다든지, 뭐 그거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참 삶이 윤택하더라고요. 그들이 좋아하는 tiling은 제가 지금 여기 나오는 사진 보이시죠? 그런 사진의 유형들이 제가 많이 봐왔고 해왔던 고급 하우스의 stone and tile and 뭐 그런 잡이었는데, 어 제가 이 채널뿐만이 아니라 제가 앞으로도 우리 이 나라에서 하고 싶은 유형의 일들이 아닐까, 저의 이제 인프라를 만들어 가면서 저도 최대한 그런 시스템을 좀 구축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급 화장실을 만드는 거죠. 제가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어디 있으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뭐 그렇게 막 알아볼 시간도 없고 그걸 알아볼 수 있는 시간과 여건이 되지 않아서 지금 아직 그러는데, 자 그러면 호주에서 제가 배워왔던 것들은 이제 그런 하우스를 들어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우리 빌더들이 그냥 일을 주는 게 아니에요. 빌더들이 우리는 뭐 예를 들어서 외부 타일을 붙이는데 경도 내구성 여기 있죠? 타일 피이아이라는 경도 내구성 등급이 있습니다. 이게 일에서 오까지 있는데 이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타일이 단단하다는 증거예요. 이 낮으면 낮을수록 타일이 약하다는 거고, 같은 포세린이면서도 이건 포세린 등급에 있는 피이아이라는 게 포세린 그 등급의 약자입니다. 여기 보시면 씨오에프라는 약자도 있는데 이것도 쉽게 말해 타일 위에 까끌까끌하는 거 있잖아요. non-slip 등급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에서 오까지 높으면 높을수록 거친의 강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빌더들이 씨오에프 등급, 피이아이 등급을 설정을 해줘요, 타일을. 그래서 타일 등급부터 논하게 되고, 그 타일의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줄눈의 간격도 달라지게 됩니다. 타일이 강도가 높고 이제 해무 지역이라든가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라든가 그러면은 통바닥 너무 이제 바닥이 크게 되는 경우는 뭐 expansion joint라는 그런 갭을 우리가 주는 매지보다 더 넓게 주든가 십 미터에 하나꼴로 expansion joint를 줘서 그 라인에는 실리콘으로 이제 마감하는 그런 공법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수축 팽창 때문에 그걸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이러한 등급과 그러한 이제 레시피들이 존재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호주와 한국의 차이가 뭐냐면, 한국은 경화제 위주의 시공을 많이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일반 포틀랜드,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깡시멘이라고 하죠. 그냥 시멘트, 그리고 압착 시멘트.
그리고 드라이픽스 같은 것들이 요 분류에 속해요. 그래서 접착제 등급이 낮으면 낮을수록 초기 강도가 굉장히 강합니다. 이유는 경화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이 말을 지금 듣고 이 제품 회사들은 뭐 반박을 할 수도 있는데, 제가 공부하고 겪어본 바로는 경화제가 맞습니다. 접착제는 적어도 국제표준기관이라는 아이에스오라는 곳, 우리나라도 케이에스엘아이오에스라는 곳이 존재해요. 그러면 적어도 그 기관에서만큼은 접착력 테스트를 받아서 경화제가 아닌 접착제라는 인정을 받으셔야 저는 접착제라고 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K 인증이라고 그래가지고 뭘 검사하고 K 인증에서 어떤 거를 했는지 저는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물론 저희가 추구하는 그런 마페이라든가 라티크리티 혹은 바브코, 시카, 뭐 씨티에이 이런 것들도 찾아보려면 굉장히 힘들긴 해요. 뭐 시방 라인을 찾아 들어가서 거기서 그 제품에 대한 거를 또 찾아서 다 공부를 해야 되는 거는 맞긴 맞는데, 그래도 저는 제가 이제 공부한 거에 의하면 경화제는 우리나라 시멘트 계열로 사용하는 모든 것들을 이 단계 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수축 팽창이 하지 변형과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이 하지 변형과 수축 팽창이 잘 일어난다는 거는 하자도 잘 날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접착제들은 접착제 아니고 이제 경화제라고 하죠. 이런 경화제들은 이십사 시간이면 경보행도 가능하고 물 안에서도 양생이 되며 짧은 시간 안에 모든 공사가 완료되기가 쉽고 공법이 매우 단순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시간도 굉장히 절약할 수 있고요, 시공법에서. 자, 그럼 이제 접착제로 넘어오게 되면 우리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고성능 접착제 라인이라고 지금 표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다 쓰진 않았지만 요 등급부터는 각 회사마다 그레이드가 다 있어서 낮은 등급부터 높은 등급까지, 그 안에서도 또 탄성이 있는 접착제부터 고탄성이 있는 접착제까지 이렇게. 그래서 그런 시멘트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경보행이 가능하지만 두들겨 보거나 타일을 뜯어보면 접착력이 거진 없다 하다시피 잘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이제 초기 강도가 나오지 않아서 이제 서서히 찐득이 같은 시멘트로 늘러붙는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굳어가면서 십사 일에서 이십팔 일 동안에 양생도를 두고 철거를 하고 테스트를 해봐야지 이십사 시간 이, 삼 일 안에 한, 하루 이틀 안에 뜯게 되면은 강도가 전혀 나오지 않아서 테스트가 무의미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성능 접착제들은 최대한 양생도를 오래 요 십사 일과 이십팔 일 안에 준수된 시공을 하고, 그리고 겨울이 아닌 영상권에서 주로 얘네가 테스트하는 온도가 이십삼 도예요. 이십삼 도에서 하는 게 가장 요 안에 규격이 된 정상 범위 안에 들어오는 스탠다드 기준에 우리가 테스트도 할 수 있고 접착력을 알 수 있는 시기가 고성능 접착제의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성능에서도 이제 특수한 경우가 많죠. 합판이라든가 석고보드 혹은 비흡수면 재질들, 유리가 될 수도 있고 플라스틱이 될 수도 있고 어쩔 수 없는 경우에 그런데도 붙여야 될 상황이 생깁니다. 이랬을 때는 어 여기 보시면 초기 강도가 굉장히 약하고 고지대라든가 특수환경, 해무지역이라든가 우리가 시멘트가 부식이 되지 않고 줄눈이 부식되지 않고 수축 팽창도 견뎌낼 수 있으며 그런 곳에 사용하는 게 우리 레진 계열의 접착제랑 줄눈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제가 경화제부터 유기질 접착제까지 다양하게 이야기를 말씀드렸잖아요. 요게 제가 호주에서 배워온 기본 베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고 좀 더 세분화를 좀 드리자면, 지금 이제 저런 것들을 다 빌더한테 어느 정도 받아서 저거를 준수해서 시공을 해라 라고 하면 이제 거기서 디테일로 들어가게 되면 요렇게 시멘트 계열의 무기질 시멘트 계열은 요렇게 등급을 나눠볼 수 있어요. 씨 원 접착제의 등급입니다. 그리고 씨 투 고성능 접착제 요렇게 표기하시면 되고, 여기 보면 씨지 투 시멘트 그라우트 계열의 일반, 그리고 씨지 투 요거는 시멘트 그라우트 계열의 고성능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숫자는 무조건 그레이드라고 보시면 되고, 시멘트는 아니 C는 무조건 다 시멘트 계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모르는 기호들이 있잖아요. 요거는 T는 수직 저항성, E는 확장된 오픈 타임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가사 타임이 지나면 다시 믹서기로 재혼합을 해서 off time을 늘려주는 거를 요 등급 이 등급이라고 하는데, 요 등급이 없으면 아무리 돌려줘도 경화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사망하는 경우가, 접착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F는 이제 여기서 초속경이라고 해가지고 E가 없죠. E가 없고, 아 있는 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등급인데, 이거 초속경이면서 돌리면은 확장된 off time이 늘어난다? 그러면 그거는 기술력에 대한 아이템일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비용이 굉장히 비싸집니다. 일단 초속경이 들어가면 시멘트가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지고, 에스 원은 탄성이 들어가는 건데, 여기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고무 탄성이라고 하는 것보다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리가 시멘트에다가 모래를 넣으면 규사가 생기잖아요. 규사가 이제 모래, 시멘트는 그냥 물에 섞으면은 액상의 경화제가 됩니다. 그럼 그 경화제에 모래를 넣어서 같이 잘 깨지지 않게 만들어주고, 그거를 생각해서 만들어낸 화학, 이 폴리머 계열로 만들어낸 에스 원, 어, 얘네 입자는 약간 그 규사 자체가 그 종이 입자 있잖아요. 그것처럼 망치를 때리면 얘네들부터는 깨지는 게 아니라 짝 도장 망치 자국이 찍히면서 눌립니다. 고등급을 에스 원 등급이라고 하고, 에스 투 계열은 사실상 이제 여기서부터는 아크릴 계열, 그러니까 유기질 계열하고 시멘트 계열의 하이브리드라고 보면 되는데, 이 에스 투는 에멀전계에 라텍스 첨가물이 들어가서 접착력도 뛰어나지지만 시멘트가 완전히 찐득이처럼 눌러붙는 식의 접착력이 생겨서, 여기서 들어가는 에스 투들은 제가 알고 있는 에스 투는 하얀색 그 isolastic이라는 국물 있잖아요. 그것이 들어가야지만 저는 에스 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등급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이제 아크릴 계열로 넘어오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유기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유기질. 유기질 계열인데 아크릴 계열은 합성 수지로 된 유기질인데 여기서 나오는 게 우리가 D라고 말하는 것들이 아크릴 계열에 어, 예를 들어서 세라픽스 디 삼십, 아덱스에 나오는 디 삼십 뭐 그런 것들인데 아크릴 계열도 등급이 일, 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역시 그레이드겠죠? 일반과 고성능 요 차이고, 우리 에코프린 그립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요 제품, 저 아쿠아 디펜스 이런 것도 다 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유기질계 접착제는 또 뭐가 있냐? 아, 이게 참 설명할 게 많죠. 한 편에서 다 이야기를 하려니까 제가 지금 숨 넘어가게, 제가 좀 지금 시간이 열한 시예요. 열한 시인데 제가 잠을 자야 되는, 내일도 일 나가야 되는데 오늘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영상을 제 빨리 설명을 하지 않으면은 영상이 계속 끊임없이 delay가 될 것 같아서 얼른 빨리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접착제가 우리가 알고 있는 엠에스 계열, 예, 이거를 이제 저희가 변성 실리콘 등급이라고 하는데 엠에스 계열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아덱스들 많이 쓰시잖아요. 거기에서 나오는 쉘터 본드가 엠에스 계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마페이로 따지면 원케이라든가 갈갈이질을 할 수 있는 실리콘인데 거기가 엠에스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위에 그레이드가 피유, 폴리우레탄이라는 등급이 있어요. 얘네는 이제 갈갈이질이 잘 되지 않습니다. 되면은 갈갈이 늘러붙어가지고 펴발라지는 것도 힘들고, 이거는 실리콘 계열들은 사실 고성능 유기질계 접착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멘트로 따지면 일반 계열의 접착제라고 보면 되는데 실리콘 계열로 붙일 수 있는 하지면이 존재하겠죠. 그래서 그런 용도, 뭐 보수의 용도라든가 여러 가지 용도로 나올 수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차차 시공을 하면서 보여드릴 거고, 자, 유기질계 알 원, 알 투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R 주제와 경화제로 이루어진 모든 이제 레진 계열은 에폭시 주제 경화제 에폭시라고 하는데 알 원도 마찬가지로 항상 숫자가 들어가면 뭐다? 일반과 고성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 이제 어느 정도 뭐 대충 설명은 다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국제표준이라는 게 아이에스오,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집단이고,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라고 해가지고 여기 에이엔에스아이라는 미국 표준 기관도 있습니다. 유럽은 씨이라고 해서 등급이 씨라고 적혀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유럽 표준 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어, 보드마카 이렇게 적어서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요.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제가 이렇게 배워왔던 등급과 무기질과 유기질 계열의 어떤 식의 접착제, 그리고 그런 접착제별로 시공법이 얼만큼 달라지는지를 제 현장에서 보여드리면서 저의 채널의 정체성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아예 작정하고 <laughs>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타일한 지 십칠 년 차, 아, 십육 년째 하고 있어요. 십칠 년 차.
한 날 하나씩 높이고 싶잖아요. 제가 십육 년째 타일을 하면서 저만 알고 있는 것보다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은 타일러들이 제가 배워왔던, 제가 하고 있는 이런 시공과 간단한 정보력들, 여기서 이제 더 깊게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마페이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본사죠, 구글에서 번역기 돌려가면서 각 제품별로 왜 이렇게 이런 접착제가 나왔고 왜 이런 등급, 그레이드는 왜 다른지, 같은 에스 원이라도 어떤 그레이드는 예를 들면 하지 수축 변형을
일에서 원래는 삼 밀리미터까지 그 하지 수축 변형을 예방 잡아주면 에스 원 등급이고, 육 밀리미터 이상 나오게 되면 에스 투 등급이 되는데, 일에서 오 밀리미터까지만 나와줘도 에스 원 등급으로 속해요. 그러니까 육 밀리미터 이상이 되면 에스 투가 되는데 오 밀리미터까지만 되면 에스 원 등급을 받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상 삼 밀리미터만 나온 애도 에스 원 등급을 받을 수 있고 사 밀리미터만 나온 애도 에스 원 등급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육 밀리미터를 넘어가지 못하면 결국에는 다 에스 원이 되기 때문에 오 밀리미터까지 버텨내는 에스 원들은 그레이드가 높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각 층마다 그레이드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제품을 소개하면서 앞으로 시공하면서 계속 차차 풀어나갈 생각입니다. 얘기가 너무 이제 길어지면 안 되니까 오늘 이제 저의 채널을 제가 배워왔던 게 호주에서 배워온 게 그런 과정이었고, 제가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방법을 제가 안 배우고서는 일을 못했으니까 했지만, 지금은 이제 저의 영업 방식도 그렇고 제가 하고자 하는 취지도 그렇고 어쨌든 제가 가고 있는 방향이 지금 저런 방향이니까 앞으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운영된다는 거 잘 이제 참고해서 봐주시고, 저도 이제 얼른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옷이 작업밖에 안, 안 갖고 와서 제가 어쨌든 뭐 저희 티알, 제가 대한민국 타일러, 대한민국 태극기죠, 국가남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왔을 때까지만 해도 대한민국 타일러는 <laughs> 저밖에 없어서 타일러의 약자 쓰고 냉감망치 집어넣고 해서 저만의 이 브랜드를 탄생시켰답니다. 나름 생각해서 이 색상도 다 로고가 이렇게 뜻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이제 얼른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저의 좋은 영상 기대하시고 저만의 채널의 이야기를 펼쳐나가 보겠습니다. 그럼 끝!